오늘부터 세 편으로 나누어 하박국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박국서 하면 생각나는 말씀이 있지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으로 이 말씀은 개혁신앙을 가진 우리들의 실제적인 구원의 말씀이며 1517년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모토가 되었던 말씀입니다. 오늘 전할 말씀은 하박국 1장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왜 죄를 벌하지 않습니까? 입니다. 1장 1절 말씀입니다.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하박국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엄중한 예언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박국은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멸망하기 전 남유다의 선지자입니다. 하박국의 뜻은 껴안다, 씨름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하박국의 이름의 뜻 가운데 이 시대에 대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함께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이 시대를 껴안고 씨름하며 고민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사람들에게 메시아의 소망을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박국서는 하나님과 하박국의 대화 내용으로 전개됩니다. 하박국은 질문하고 하나님께서는 답하십니다. 참으로 특별한 예언서입니다. 하박국이 살고 있던 시기의 남유다는 도덕적, 영적으로 타락한 암울한 시대였습니다. 그 시기에 18대 남유다 왕이라고 추측하고 있는 여호야김에 대해 열왕기하 23장 37절에 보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야김은 불의의 편에 서서 백성들을 무자비하게 탄압했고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불의와 죄악을 행하며 고통 가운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 모든 문제 가운데 살고 있던 하박국은 하나님께 일컬는 심정으로 공동체와 민족을 위해 믿음으로 끊임없이 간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자신의 의문점을 솔직하게 담대하게 질문을 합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 질문한 내용은 두 가지입니다. 그 첫 번째 질문은 1장 2절에서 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박국은 하나님께 유다의 악을 언제까지 보고만 계시고 왜 죄를 벌하지 않습니까? 라고 끊임없이 부르짖고 또 부르짖지만 하나님의 응답이 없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왜 이렇게까지 유다의 악을 심판해달라고 부르짖을 수밖에 없었는지 동시대를 살았던 선지자 예레미야 36장 23절 말씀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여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며 왕이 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롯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는 자가 다 읽으면 왕이 면도칼로 찢어 화롯불에 태워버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모욕과 멸시와 불의가 온 유다 땅에 가득했다는 것입니다. 3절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하박국은 하나님께 자신이 살고 있는 유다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자세히 이야기를 합니다. 죄악과 패역이, 겁탈과 강포가, 변론과 분쟁이 계속 일어나는데 왜 나로 하여금 악을 계속 보게 하십니까? 라고 애타는 심정으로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4절 말씀입니다. 이름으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굳게 행하여 짐이니이다. 하박국은 하나님께 율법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기 때문에 정의가 사라져가고 악이 판을 치고 의인들이 꼼짝을 못하고 힘이 든다고 하나님 왜 왜 보고만 계시냐고 끊임없이 부르짖고 또 부르짖습니다. 이렇게 하박국의 첫 번째 질문은 하나님 왜 어찌하여 유다의 죄악을 보고 벌하지 않고 내버려 두어 의인들이 고통을 당하게 하십니까? 라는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자신의 민족이 처한 고통과 죄악 가운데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서 고민하고 하나님 앞에서 갈등하고 하나님 앞에서 부르짖었습니다. 그런 하박국 선지자의 애끓는 간구에 하나님께서 드디어 응답하십니다. 6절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 소유가 아닌 거처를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갈대아 사람, 즉 바벨론을 일으켜 유다의 죄악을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처럼 하박국의 간구에 응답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물도 우리의 아픔도 우리의 간구도 다 들어 아시고 하나님의 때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하박국은 질문에 대한 답을 얻었으나 하나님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12절 13절 말씀입니다. 선지자가 이르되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한 이시여, 주께서 만세전부터 계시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기 위하여 그들을 두셨나이다. 반석이시여, 주께서 경계하기 위하여 그들을 세우셨나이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차마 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차마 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어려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하박국은 주께서는 영원전부터 계시고 거룩하신 분이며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고 정확히 보시는 분이시라 고백하면서 하박국은 불의를 행한 유다 백성은 징계를 받아 마땅합니다. 하지만 왜 어떻게 공의의 하나님께서 유다보다 더 악하고 연약한 이웃을 무자비하게 짓밟으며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바벨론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이 유다 백성을 징계할 수 있습니까? 이것이 하박국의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이 질문으로 하박국 1장은 끝을 맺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왜 이런 질문을 하였을까요? 하박국은 자신의 민족을 너무 사랑하고 유다 백성이 하나님께 간절히 돌아오기를 바라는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캄캄하고 암흑 같은 시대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기 때문에 이런 간구와 질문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정치적 종교적 타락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을 수가 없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하박국처럼 이 나라를 위해 공동체를 위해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가 애끓는 심정으로 질문하며 코로나 팬데믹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을 끝맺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